주일을 앞둔 디딤돌교회 성도들에게 드리는 목회편지. 사랑하는 디딤돌교회 성도 여러분께 주님의 평안을 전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한 주간도 믿음으로 살아내신 여러분의 삶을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때론 삶이 너무 버겁고 마음은 지쳐있고 기도마저 멈추고 싶은 날들이 있었을지 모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까지 걸어오신 발걸음 위에 주님의 은혜가 머물고 있습니다. 이번 주일 우리는 요한복음 21장 15절부터 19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게 됩니다. 실패한 제자 베드로에게 다시 찾아오셔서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세 번 물으셨던 주님의 음성. 그 물음 속에는 정죄가 아니라 회복이, 실망이 아니라 사랑이, 그리고 포기가 아니라 다시 세우시는 은혜가 담겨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이 한 주간 우리의 마음도 베드로처럼 흔들리고 멀어졌던 자리가 있었습니까? 그렇다면 내일의 예배는 바로 주님께서 다시 우리를 찾아오시는 자리입니다. 주님은 내일 예배 가운데서도 동일하게 물으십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 질문은 우리를 향한 꾸지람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시작하자 하시는 사랑의 부르심입니다. 내일의 예배가 그 음성에 응답하며 다시 일어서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내 양을 먹이라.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은 회복된 사랑 위에 사명을 맡기십니다. 우리도 그 사랑에 힘입어 다시금 삶의 자리를 복되게 감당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번 한 주가 힘들고 지쳐 있었을지라도 내일의 예배가 다시 회복의 불을 지피고 주님의 사랑 안에서 기쁨과 사명을 되찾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내일 우리 함께 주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그분의 얼굴을 구하며 다시 사랑으로 시작합시다. 주 안에서 디딤돌교회 강한영 목사 드림.